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인데 책 전체가 마지막이에요. 지금 상. 어? 경허성우의 중도불이 선사상 연구가 박사 논문이 상이 마지막. 오늘 마지막. 좋아? 좋다. 특히 깨달음의 성취에서 가장 장애가 돼. 뭐가 가장 장애가 될까요? 중도에서 치우치면 마음의 동요가 오게 되고, 여기서 중도에서 치우친다는 거는 즉 유가에서 말하는 중용이죠. 중용. 마음에서 동요가 오게 되고 업을 쌓게 된다는 것이 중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가 아니고 여기는 우리는 중도파야. 정치가에서 많이 써먹네. 그죠? 중도파래요, 자기가. 그런 중도가 아니고 중간이라는 뜻이죠. 신라의 고승 원효는 불교의 개요를 중도에 접합시켰어. 그의 참뜻을 밝혔어요. 원효도 중도를 어떻게 밝히고 있느라 정말 궁금하죠. 왜? 원효는 사실은 이 선을 접한 그게 없어요. 선에 대한 게. 근데 중도에 개합시켰다고 합니다. 어디에? 법망경에서 했구나. 법망경 보살계 본사기에서 비유 비무 <laughs> 비유 비무 나오니까 뭐가 끝났네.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다. 그럼 뭐요? 다 떠나. 비유 비무는 극단을 여였어. 뭔 말인지 알겠죠? 유무를 떠났죠? 여인 중도의 계를 나타낸 말이다. 계의 체는 인연을 따라 생긴 것이지만, 계라는 것은 그 본체가 뭐요? 인연을 따라서 만들어졌단 말이야. 그럼 인연이 사라지면은 되겠네. 인연의 본체를 추구에 들어가면 계의 자성을 얻을 수 없으므로 인연의 본체를 추구에 들어가면 계의 자성을 얻을 수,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본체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자성에서 일어나는 거라니까. 체와 용. 체와 용 중에서 용에서 우리가 모든 게 일어나요. 인연법이. 아시겠어요? 그런데 인연의 본체를 우리가 계속 추구에 들어가면 계의 자성이 없어요. 체만 있는 거죠. 비유이며 유가 없는 거라 그래. 그렇게 말하면 체를 말하면 체를 본체를 추구에 들어가면 체를 말하면 유가 없는 거라 그러고 비유라고 하고 비가 유가 아니다라 그러고, 계가 비록 비유라고 하지만 인연을 따라서 생기잖아요. 그게 용이야? 따라 생겨나 토끼뿔이 없는 것처럼. 토끼뿔이 없는데 뭐야? 토끼뿔 없다. 아주 없는 것은 아니므로. 이게 무슨 소릴까요? 어?
없는데 없는 것이 아니다. 즉 공이다는 게 공이 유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공이 유라니까요. 진공묘유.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이야. 이게 참 대단한 거를 <laughs> 써놨네. 토끼뿔이 없는 것처럼 아주 없는 것은 아니므로 비무라고 한 것이다 이 말이야. 이 비자하고 뭐가 불자가 보통이 아니에요. 비, 불, 망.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는데 없다는 거죠. 뭐가? 공이 그래요. 공이 있는데 없는 것이다. 공이 없는데 있는 것이에요. 공이. 이 비자가 그래요. 무가 아니다. 그럼 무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다 그랬지. 누가 없다고 그랬어? 어? 아닐 피. 또 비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럼 없다는 거예요? 아니, 있는 것이 아니라 했지. 누가 없다고 그랬어? 이게 뭔 소릴까요? 뭔 소릴까요? 망이 바로 그거예요. 아니므로 비무라고 한 것이다. 라고 하여 개가, 우리 개가 뭐더라? 법망계, 보살계 법망계 지금 거기에서 뭐라 했어요? 우리가 지켜야 할 계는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다라는 거. 이게 진정한 계죠. 아유. 그런데 정말 우리 그 중생들은 무식해갔던 것 같다. 무식했던 것 같아. 경허스님 보고 파괴했다 그러는데 파괴 같은 소리가 근데 비유 비문데 그죠? 그리고 또 뭐가 따라붙어. 지음 있는 개, 지음 없는 개. 이게 그거예요. 지음이 있는, 내가 만들어낸데 지음이 있는 개는 비유고, 지음이 없어. 그건 비무죠. 무가 없다니까. 흔적이 있는 거, 흔적이 없는 거. 자기계, 무자기계. 이게 그 말이에요. 계율. 자기계와 무자기계가 있어요. 어? 이게 그 뜻을 하는 거예요. 비유, 비무. 그러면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다고 한 경우에 그것을 조정하는 건 뭐예요? 어? 그것을 조정하는 거예요. 용이라니까요. 용. 체는 들어가면 없다잖아요. 체는 용이 없어요. 파고 들어가면. 근데 인연을 따라서 그 본체를 추구에 들어가면 계에는 자성이 없어. 이 자성이 뭐예요? 자성이 성품짜리라니까. 빛나는 성품. 그래서 비유 비무의 중도에 입각한 것을 이미 누가 원효대사가 어디서 법망경 보살계 본 사기에서 얘기를 하고 있더라. 이런 말. 대단해요. 이것도 보통 일은 아니구만. 근데 이게 보면은 우리가 이 중도라는 거와 이 자성짜리라고 하는 거와 깨달음이라고 하는 이런 거는 진짜 말 그대로 이우망벌 이전서부터 옛부처 나기 전에, 옛부터 나기 전부터 있었더라? 있었더라요. 그래서 고불심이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고불심. 옛부처의 마음을 토해내더라. 고불심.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 왜? 살아있는 생명체는 전부 다 고불심이 있어요. 살아있는 생명체는 전부 다 자성청정불, 본원청정불이에요. 그 자리를 우리가 밝혀가기 위해서 그동안에는 살면서 열심히 찌들찌들 뭔가 모르게 현실에 쫓겨서 우리가 살았잖아요. 자성을 찾지도 못하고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아침에 밥 먹고 출근하고 일하고 싸우고 이득을 위해서 했지만 지금 이 자리에 이 순간에 와서 보고 보니 이거는 이제 내 자신을 좀 찾아야 되겠다. 자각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중도에 대한 이야기는 비유, 비무. 대단해. 개가 뭐라고요? 여러분도 이제부터는 개를 갖다가 파괴를 했느니 뭐 지계를 했느니 이런 말 하지 말고 비유, 비무라고 아시겠죠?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다 말이죠. 어? 어? 그래서 백정도 도를 이룰 수 있다는 달마 혈맥론에서 어? 백정도 도를 이룰 수 있다는 게 그 말이에요. 파괴는 개, 지계와 파괴는 어? 비유, 비무더라. 왜? 그 마음자리에서 일어나는 거라. 어? 백정이 소잡는데 도 이룬다니까. 어떻게? 끊어져. 이것은 천수경의 내용으로 중도의 본원을 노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하여 원효는 만일 개의 업을 바라면 개에 대해서 개를 파괴를 했다. 그럼 업이 생겨? 지계를 했다. 지계하면 업이 안 생길까요? 생긴다니까. 선업도 업이라니까요. 만일 개의 업을 바라면 막는다는 데 개의 뜻이 있더라. 개차법이네. 개차법. 그죠? 이거 개차법이 아니야. 막는단 말이야. 막어. 것이 있는 거. 뭘 막어? 하지 말라는 거에 뜻이 있는 거다 이 말이야. 막어. 그 막아야 할 대상이 곧 뭐더라? 죄더라 이런 말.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야 할 대상이 곧 뭐더라? 개더라 이런 말이야. 개라는 것은 그 업이 막는다는 데 있어. 그리고 개는 그 막아야 할 대상은 곧 죄다 말이야. 업을 짓지 않은 거죠. 개는 결국 인연을 따라 생기지만 그 인연의 본체를 추구하여서 깊이 들여다보면 인연의 본체는 뭐였더라? 인연의 본체를 가면 거기에는 그 인연을 만들어내는 본체가 뭐야? 절대적인 존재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얻어질 수 있는 실제의 객관은 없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다 안 짓는다는 것은 주관이다 객관이다. 어휴, 되게 잘 써놨네요. 그죠? 어? 객관이다라니가 아니고 주관이다 이런 얘기요. 객관이 없대잖아요. 어? 절대적인 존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의 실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백정도 도를 이룰 수 있다는 거고, 누가 그 자를 갖다가 돌을 던질 것인가 왜 그 말 하잖아요. 그것처럼 죄의 실체가 없어요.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객관이 없어요. 그래서 주관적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음 있는 게 지음 없는 게, 어? 아. 라고 하여 천수경의 내용을 증명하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계를 중도에 계합시키는 원리를, 이 천수경에 이게 어디 나오죠? 천수경에 이 재의 실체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는 천수경 이야기 있죠? 있어요, 없어요? 응? 아, 힘들다. 마지막까지 힘드네. <laughs> 마지막까지 나 힘들어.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힘들어. 천수경에서 이 죄에 대해서 나와요, 안 나와요? 이 천수경도 대단해, 안 대단해? 이 천수경이 죄에 대해서 뭐가 나와요? 중도가 나와요, 중도가. 아시겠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죠? 어디에 나와? 죄의 중도. 천수경에 나오는 죄의 중도라는 것은 뭐더라? 재무, 자성, 종심기. 응? 죄라는 것은 원래 없어, 그 자성이. 응? 재무, 자성, 종심기, 심양멸시, 제역망. 심양멸시, 제역망. 또 뭐야? 죄망, 죄망, 심멸, 양부공. 공으로 돌려. 어? 다. 죄, 망. 마음이 멸하면은 양변이 다 공하면 그것이 뭐더라? 시증명이 지참. 그걸 천수경에 나오죠. 응? 응. 근데 이 이야기를 <laughs> 혜암 스님이 나한테 뭔 얘기를 했는데, 쟤는 그 실체가 없다는 거죠. 쟤는 실체가 없고 이거를 말해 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나오죠? 여와 분구초 멸진무유여 뭐 있잖아요. 그것도 다 이 적에 대한 얘기야. 그러니까 천수경도 그냥 한번 날 잡아서 알짤없이 해버리면 이 천수경에서도 얻을 게 많아요? 얻을 게 많아요. 천수경도 보통 얘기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천수경에 지난번에 뭐 준재진언, 준재진언.
준재진언도 내내 선에 대한 진언이죠. 선진언이에요. 그거 지난번에 했었어요. 얘도 바쁘니까 그냥 가지만 어쨌든 다 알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천수경에서 죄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어? 죄무자성 종심기 나오잖아요. 죄라는 거는 원래 그 저기가 없어. 뿌리가 없어요. 그래서 양구공 모두가 다 공하다는 걸 깨달으면 그것이 바로 진참회더라 이런 얘기요. 그래서 여기 실제적인 객관이 없다고요. 천수경의 내용을 증명해주고 있더라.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계를 중도에 계합시키는 원리를 다음과 같이 계를 중도에 계합시키면 어떻게 되죠? 마음자리를 두고 우리가 논하지만 이 마음자리를 우리가 심지라고 하잖아요. 마음 바탕. 그런데 거기에 그 뿌리가 있어요. 그 뿌리인 자성은 본래 청정해? 원래 청정해요. 그래서 청정, 본원 청정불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서도 청정하다니까 맑고 깨끗하다고 하지 마시고요. 원래 열반적정 한 것이므로 죄가 될 요소가 따라붙을 수가 없어요. 거기에는. 자성자리에는. 그래 안 그래요? 따라서 그릇됨을 막는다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절대적이고 객관화된 본질적 표준인 죄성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이 죄다. 이거 죄의 성질이다. 객관화돼 있다. 본질적이다. 이런 것을 할 만한 그 죄성이, 죄의 성품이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죄를 아까 말했죠. 우리가 죄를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계를 한다고 하지만 그것 자체가 잘못된 거다 이런 얘기야. 죄는 없는 건데 뭘 막아. 그래서 계율이 뭐다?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아. 깨달은 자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수행하는 중에는 그 죄를 막기 위해서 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가보면 절대적이고 객관적인 본질적 표준인 죄성이 있어 없어요? 죄무자성 종심기라니까. 어? 원래가 그 뿌리가 없는 거예요. 이해 가나요? 아, 예, 대단하. 천수경도 대단하고 뭣도 대단하고 빨리 가고 싶은데 왜 자꾸 나가. 자, 이것은 천수경 금방 했나 안 들렸죠? 만약에 개업을 바란다 해서 막는다는 얘기인데 그게 죄대. 그런데 사실은 죄는 없다. 실은 절대적이고 객관화된 본질적 표준인 죄성은 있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죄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죄성은 없는 거예요. 채무자성 종신기. 자, 갑시다. 몇 개 남았어? 오, 다 와간다. 우, 우, 우. 끄끄끄. 자. 어? 응? 아이고, 바쁘대. 바빠요, 바빠.
이건 또 뭐쇼? 응? 5월 29일? 뭔 소리를 하는 건지. 밖에서 이거 아. 바쁘다고 하니까 더 힘드네. 시원한 빨리 할래. 그래서 뭐예요? 그것은 그가 자술한 여러 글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 파할 것도 없고 파하지 않을 것도 없어. 그죠? 지계와 파계를 논하지 않는다 그랬죠. 세울 것도 없고 세우지 않을 것도 없고, 이른바 이치가 없는 것이 이치가 지극한 이치요. <laughs> 이것도 중도야. 무리 지 지리. 이야. 어? 이치가 없는 것이 곧 지극한 이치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뭐랬어요? 그냥 그런 것이 그게 그렇지 않은 것이 크게 그렇다. 불련, 그러하지 않은 것이 크게 태연이더라 이런 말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양변이죠. 양극단인데 이게 어디서 나와요? 다 이게 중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것이 크게 그런 것이고 이치가 없는 것이 지극한 이치고, 여러분 아시겠죠? 나 설명하고 있다라고 천명한 금강삼매경론 소 금강삼매경론.
이 서문을 따라 비롯한 수많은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언급하고 이거 다 중도에 가는 거죠. 따라서 원효는 원융부회한 절대의 원리에 입각하여 모든 상대적인 개념을 원융해통시키면, 원융해통 자체가 중도예요? 아니, 중도죠. 중도의 절대적 사상체계를 세웠다고 볼 수 있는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원효의 사상에도 중도가 있더라 없더라. 중도가 있더라. 아, 마지막 또 누가 뭐냐 또 안 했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시작을 하죠. 그래서 그가 자술하는 원효예요. 원효. 원효의 무슨 길? 금강삼매경론. 여기 금강삼매경론도 쓰고 소도 썼죠. 그죠? 해석 붙여서 그죠? 금강삼매경론, 금강삼매경론 소. 초까지 썼어요. 그가 자술한 글을 쓰는데 뭐더라? 파할 것도 없고 파하지 않을 것도 없고 세울 것도 없고 세우지 않을 것도 없어. 이른바 이것이 뭐더라? 무리지 지리. 이치가 없는 것이 지극한 이치고 또 불련 그러하지 않은 것이 지극 크게 그러하다 이런 말. 그러한 영 아시겠죠? 이것이 금강삼매경론에서 비롯한 수많은 그릇에 있어서 원효는 이거를 다 뭐라 그래요? 원융해통시켜야죠. 원융무애한 절대의 원리에서 해통을 시켜서 원융무애더라 이런 말이에요. 중도의 사상적 체립의 극치가 왜? 원융무애예요. 원융무애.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고려의 의천 또한 진리는 말이나 형상이 없어. 말이나 형상을 여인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진리를 우리가 진리가 있다 그러면 그 말이나 형상을 통해서 말을 하잖아요. 근데 원래 진리는 말이나 형상이 없지요. 그런데 우리가 전달할 때는 말이나 형상을 여인 것이 아니라 말이나 형상을 여의면 뒤집힌 미혹이다 이런 얘기예요. 말이나 형상으로 하지 않으면 미혹적이고 말과 형상을 집착하면 참으로 미한 거예요. 더 미한 것이다. 진짜 미한 것이다. 이게 뭔 소리래요. <laughs> 뭔 소리래. 어? 대각국사 의천까지도 이런 말을 하셨네요. 아, 진리는 말이나 형상이 없죠. 말이나 형상을 여인 것도 아니고 말이나 형상을 여의면 뒤집힌 미혹이요. 말과 형상을 집착하면 참으로 미한, 더 미한 것이죠. 라는 것을 언급하여 중도 실상의 경계에서 도를 성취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 원래는 대각국사 의천은 사실은 뭐예요? 교잖아요. 교. 천태사교에 써주셨잖아요. 대단하죠. 그래서 이상에서 교학자인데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불교에서 밝힌 참다는 수행의 길로 중도 이름을 그냥 중도로 바꿔. 그냥 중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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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중도를 떠난 부처는 없으니까 양극단에 치우치지 않는 중정. 말했죠. 제가 중도는 중정이라고 했나요? 그래서 팔정도가 곧 중도더라라고 했죠. 중도는 뭐더라? 중정. 끝났네.
결론이 나왔죠? 예길로 도에 입각하여 중도불이의 진면목을 연구해 보았다. 아이고 고생했네. 고생했어. 이게 끝이야? 또 뭐가 나오는 거 같네. 팔정도는 팔중도다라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중도, 중정, 중도. 그래서 뭐라고 썼어? 끝났어? 끝났어? 연구해 보았다가 그거 끝났어? 끝났어? 뭐? 끝났다. 이게 뭐냐? 뭐라 해놨지? 경허성우 중도불이 선사상 연구. 불기 2561년 2017년 9월 21일 날 초판했어요. <laughs> 박사 논문은 2015년 7월. 그러니까 내가 2년 후에 이거를 기억고 원문 무삭제본이라 했죠. 무삭제본으로 두 권으로 냈어요. 박사 논문은 한 권, 이거 무삭제본은 두 권. 이제 오늘 3권 끝냈어요. 불기 2561년 2007년 10월 13일 초판 일세 발행. 역주 청정심 홍현지, 발행인 청정심 홍현지, 발행처는 사단법인 경허연구소, 제작은 도서출판 경허 오냐 좋다. 서울시 강남구 청담, 이 이름 뭐냐 다 써놨네냐. 전화번호 7979. <laughs> 일단은 35,000원. 이거 너무 싸. 35,000원. 35,000원 너무 싸. 안 돼. 야, 대단하다. 이것이 껍질이에요, 지금. 선사상연구 상. 이 껍질이고, 그 다음. <laughs> 감사합니다. 자, 너무, 너무 고생, 너무 고생, 너무 고생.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자, 다음은 사홍서원이 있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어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리다.
다음은 산회가가 있겠습니다. 몸은 비록 이 자리에서 헤어지지만 마음은 언제라도 떠나지 마세. 거룩하신 부처님을 항상 모시고 오늘 배운 높은 법문 깊이 새겨서 다음 날 반가웁게 한 마음 한 뜻으로 부처님의 성전에 다시 만나세. 성불하십시오.